네, 안녕하세요. 카이스트 의과학대학원에서 면역학을 가르치고 연구하는 신의철입니다. 오늘은 이 면역 노화에 대한 이야기를 나눠보려고 합니다. 코로나19가 이제 2020년 초부터 유행을 했으니까 2019년 그 직전이라고 얘기할까요? 그 당시에도 이 면역 노화 이런 것들이 학문에서도 뜨기 시작하는 분야였습니다. 왜 그럴까요? 여러분들 점점 우리나라만이 아니고 세계 모든 선진국들이 고령화 사회로 되면서 또 인간의 수명이 늘어나면서 고령자분들, 노인 인구의 비중이 높아지고 있죠. 그러다 보니까 이것이 학구적인 관심 때문만이 아니고 어떤 건강, 보건 관리라든지 이런 어떤 여러 가지 측면에서 점점 고령자에 대한 관심이 많아지게 됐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생물학 전체에서도요, 노화학, 그러니까 왜 이 생물체는 노화하는가, 이런 거에 대한 것들이 점점 또 많이 관심을 가지게 되던 상황이었던 거죠. 쇠로 만든 기계도 우리가 오래 쓰다 보면 기계가 망가지고 하는데, 우리 신체도 말하자면 기계로 본다면 이게 쌩쌩하던 기계가 당연히 오래 쓰다 보면 망가지지 않겠냐. 맞습니다. 면역도 마찬가지인 것이죠. 그런데 이 면역은 굉장히 좀 독특한 면이 있어요. 그러니까 다른 기관들, 다른 어떤 장기나 이 기관들의 어떤 노화는 아주 크게 본 아까 그런 시각, 기계도 오래 쓰면 망가진다, 그런 시각으로 설명할 수 있는 것들이 좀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면역은 아주 독특합니다. 사실은 면역계는요, 노인이 되면서 점점 뭐가 커지는 것도 있어요. 좀 많아지는 것도 있습니다. 이런 것들의 총합이 결국 면역 노화라는 현상으로 나타나는 건데, 그런 거에 대해서 말씀을 나누고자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아무리 노화가 되고 고령이 된다 하더라도 우리가 어떤 장기가 없어지는 그런 장기가 있나요? 아무리 기능이 떨어질지언정 우리가 심장이 없어지고 폐가 없어지고 신장이 없어지고 이런 거 없죠. 그런데 면역계에는 그런 게 하나 있습니다. 여러분들 잘 모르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 흉선이라고 그래가지고요, 가슴샘이라는 어떤 그런 장기가 있습니다. 이거는요, 애들이 태어났을 때는요, 여기 요 흉골이라는, 그러니까 가슴 여기 뼈 아래에 보면은 심장 위에 굉장히 큰 어떤 그런 장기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이 엑스레이 같은 걸 찍으면은요, 보여요. 그런 것들이 이렇게 흔적이 보입니다. 그런 게 이게 이런 음영이 보이는 거죠. 그런데 만약에 성인들을 보면은요, 없습니다. 거의 눈에 안 띌 만큼 막 작아져 있어요. 거의 없어집니다. 그래서 이건 이 흉선이 사람이 성장해 가면서 퇴화되는 장기로 굉장히 잘 알려진 건데요. 퇴화의 수준이 거의 없어지는 수준으로 되는 것입니다. 이런 장기가 없죠. 근데 바로 이 흉선이 우리 면역세포들 중에서도 가장 중요한 T세포라는 것을 만들어내는 교육 훈련시키는 장기입니다. 이런 것들이 없어진다고 하니까 실제로 면역의 노화에 어떠한 큰 영향이 있을 거라는 걸 딱 예상이 되죠. 가장 급격하게 작아지는 시기가요, 우리가 소위 말하는 사춘기 내지는 10대 중후반, 이때가 되면은요, 이 흉선은 완전히 사라지고요, T세포가 새로 생성되는 그런 기능이 거의 없어지는, 막 조금은 남아있습니다. 그러니까 면역학적으로 보면은요, 10대 중후반 이후는 자신이 청년 같지만 이미 면역계는 상당히 노인처럼 된 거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런 면에서 본다면은요, 노화가 되는 과정 중에, 노화도 아니죠. 성인이 되는 과정에 그런 일어나는 것이죠. 우리는 독립된 존재인 것 같지만 우리 주위에 많이 수많은 바이러스나 박테리아들과 늘 이런 경험을 하게 될수록 우리 몸에는 B세포, T세포 이런 그 면역세포들이 점점 경험한 세포들, 기억세포들로 남게 됩니다. 그 얘기는 뭐냐면은 우리가 태어난 아이들도 하나도 경험한, 신생아들은 아무것도 감염을 경험하지 않았거든요. 이런 아이들도 B세포, T세포 이런 면역세포들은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B세포나 T세포들은 이 신생아의 B세포나 T세포들은 한 번도 어떤 바이러스나 박테리아를 만나지 않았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우리가 그냥 영어로는 naive 세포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적당한 그 번역어가 없어서 그런지 어떤 교과서에도 뭐 처녀 T세포, 처녀 B세포 이렇게 또 번역하기도 합니다. 이 노인분들을 보시면요, 고령자분들을 보시면 그분들의 면역세포의 숫자는 아이랑 비슷해요. T세포의 개수나 B세포의 숫자는 비슷한데 상당히 많은 것들이 다 이미 기억 T세포나 기억 B세포로 바뀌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메모리 B세포, 메모리 T세포라고 할 수가 있는 것이죠. 자, 지금까지 말씀드린 것들이 무슨 의미가 있는 건지, 그러면 이게 무슨 의미가 있는 거지? 그러니까 아까처럼 말씀드린 것처럼 이 노인으로 될수록 이 면역이 노화가 된다고 그랬는데, 그럴 때 어떤 장기는 하나 없어진다. 근데 그 장기는 면역세포를 생성시키는, 교육시키는 장기다라고 얘기했고요. 근데 반면에 또 전반적인 숫자는 유지되면서도 처녀 B세포나 처녀 T세포는 없어지고 점점 기억 B세포나 기억 T세포의 비중만 늘어난다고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자, 이것이 무슨 뜻일까요? 이것은 기억세포라는 것들은 자신이 한번 만났던 바이러스나 박테리아에 대해서는 재빠르게 반응을 해주지만 뭐 다른 바이러스에까지 커버해주지는 못하거든요. 그 얘기는 뭐냐면은 이게 사람들이 노인이 될수록 뭔가 좀 더 이렇게 완고해지고 좀 뭔가 이제 성격에 있어서도 유연함이 떨어진다, 이런 얘기를 우리가 모든 고령자분들이 그렇다는 건 아닙니다만 이런 얘기를 할 때도 있는데 면역계가 좀 그렇게 되는 것 같습니다. 그 얘기는 뭐냐면은 내가 새로운 바이러스나 새로운 박테리아가 들어왔을 때 거기에 대해서 뭔가 커버해주고 대응해주는 거는 처녀 B세포, 처녀 T세포예요. 근데 그런 것들은 아이들은 많은데 노인분들은 굉장히 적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코로나19처럼요, 이렇게 새로운 백신을 맞을, 이건 이제 감염은 아니지만 백신을 이제 맞았을 때도, 이럴 때도 백신에 대한 반응이 젊은 사람들에 비하면 좀 떨어지게 되는 것들이 사실입니다. 이런 데서 이제 이유가 있다고 볼 수가 있는 것이죠. 반면 그나마 그럼 좀 유리한 건 있지 않을까? 하나 있습니다. 유리한 게 뭐냐면은 아까 기억 B세포나 기억 T세포는 많다고 그랬으니까 적어도 자신이 만났던 그러한 어떤 바이러스나 박테리아에 대해서는 노인분들이 한번 경험을 했기 때문에 다시 재침입을 했을 때는 그거에 대해서는 약간은 좀 이 방어력이 좀 높다고 볼 수도 있겠죠. 그런데 이것도요, 어느 나이가 이제 넘어가면은요, 이제 한 저희가 이제 하다 보면은 한 65세나 이제 70세, 뭐 좀 더 높으면 75세가 넘어간 그 노인분들은 이런 기억 T세포 같은 경우도 많이 급격히 감소하는 걸 볼 수가 있는데요. 그래서 이제 어떻게 본다면 우리가 새롭게 만나는 적들에 대한 면역 반응은 좀 나이가 들면서 좀 감퇴하는 것 같다. 하지만 자신이 이전에 만났던 적들에 대한 거는 오히려 좀 더 강할 수도 있다. 하지만 그조차도 한 70 정도 넘어가시고 이렇게 되면은 그조차 또 감소를 하는 것 같다. 이러면서 전체적으로 면역계가 기능이 좀 감소하는 그런 게 있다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는데요. 제가 이제 말씀을 이렇게 좀 장황하게 드린 이유 중에 하나는 다른 장기, 우리가 뭐 심장이라든지 뭐 콩팥이라든지 어떤 모든 장기는 이렇게 이제 노화가 되면서요, 기능이 점점 뭔가 자꾸 감퇴하는 쪽으로만 자기 이해도 이렇게 크게 틀리지 않습니다. 하지만 면역 같은 경우는 우리가 외부 환경에 있는 바이러스나 박테리아 같은 것과의 관계 속에서 이루어지는 거다 보니까 이 노화가 무조건 또 나쁘게만 작용하는 게 아닌 경우도 있고, 또 어떤 경우에 따라서는요, 그러니까 경험한 걸 또 경험하게 하는 경우가 되겠죠. 이때 어떤 또 다른 장기처럼 기계가 망가지듯이 또 이렇게 나이가 어느 이상이 되면은 또 전체적으로 감퇴되는 그런 경우도 있다라는 걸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근데 이제 지금까지 말씀 안 드린 게 하나 있습니다. 그걸 말씀드리면서 제가 나중에는 이제 코로나에서 왜 또 중증이 노인분들이 많은가를 설명드리면서 또 이야기를 마치도록 하겠는데요. 이제 이야기 안 드린 큰 이제 두 번째 주제, 이거는요, 염증 반응의 항진입니다. 염증 반응의 증가. 그러니까 우리 몸의 면역 반응 중에서도요, 아까 B세포, T세포 위주로 말씀을 드렸는데, 이런 것들은 굉장히 특이적인 면역 반응을, 해당 바이러스에 대해서만 면역 반응을 일으키는 뭐 그런 식의 면역 반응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런데 우리 몸의 면역계에는요, 무슨 뭐 백혈구 중에서 뭐 중성구, 단핵구 이런 게 있는데, 이런 것들은 이번에 들어온 게 내가 전에 만났던 건지 아닌 건지 그런 구분 안 하면서 일단은 아주 그냥 즉각적으로 반응하는 그런 면역세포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즉각적으로 반응해 주니까 우리 몸에 또 필요한 것도 많습니다만, 이런 것들이, 이런 면역 반응이 너무 과하면은 염증 반응이라고 해서, 우리가 염증하면 좀 부정적인 느낌이 있잖아요. 그래서 너무 과도한 염증을 일으키는 데 기여하는 그런 면역세포들이 있거든요. 근데 아주 아주 그냥 한마디를 요약해서 말씀드리면은요, 나이가 들수록 이러한 염증 반응은 오히려 항진이 됩니다. 그러니까 오히려 이런 그 나이가 들면서 어떻게 보면은 좀 부정적인 느낌의 불쾌한 면역 반응은 점점 오히려 늘어나는 것이죠. 이런 것들이 코로나19가 일어나기 전에도요, 사람들이 연구를 하다 보니까 이런 걸 알게 됐어요. 실제적으로 면역하고는 별로 관련이 없는 것 같은 그런 질환들, 얼핏 보면은요, 무슨 뭐 심근경색, 고혈압 또는 이런 당뇨 이런 것들이 만성 염증 반응하고도 관련이 있다는 그런 얘기들이 많이 있었거든요, 최근에요. 그런데 이러한 그 좀 아까 말씀드린 뭐 심근경색, 고혈압, 당뇨 이런 것들이 되게 나이가 들면서 많이 생기잖아요. 이런 것들이 면역계가 노화되면서 염증 반응이 그 어떤 그 기저치가 올라가면서 이런 질환들도 많이 생기는 거다. 그러니까 이런 질환들이 노인분들이 많이 생기는 게 염증, 면역 반응이랑 관련이 있는 거다라는 그런 논문들이 코로나19 이전에도 많이 나오기 시작했었던 상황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노인분들은 아까처럼 B세포나 T세포 반응 같은 경우에 약간 특이한 변화를 더불어서 염증 반응은 굉장히 항진되고 있다. 이런 것들을 이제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이것이 바로 왜 코로나19에서 고령자 환자분들이 더 위중증으로 많이 더 진행이 되고 또 사망률이 높은지를 설명하는 그런 이유라고 볼 수도 있는데요.
아마 처음에는 이 사태 초기 때, 코로나19 사태 초기 때 사이토카인 스톰, 사이토카인 폭풍 이런 거 많이 들어보셨을 텐데요. 저는 개인적으로는 이제 학자로서는 사이토카인 폭풍, 뭐 스톰이라는 표현을 별로 좋아하진 않습니다. 그거보다는 오히려 사실 이거를 좀 더 학문적인 용어로 바꾸면은 과잉 염증 반응이거든요. 그러니까 이 코로나19 같은 경우도 환자가 위중증이 되고 사망이 되시는 이유는 바이러스 자체가 많다는 이유만으로 되는 게 아니고요. 그것 때문에 염증 반응이 일어나는데 적당히 일어나면 모르겠는데 그게 너무 과잉되게 일어나는 그런 경우에 오히려 위중증으로 진행이 되고 사망까지 이르게 되는 것 같다. 이런 것들이 지금 현재의 어떤 중론이거든요. 그래서 이런 면에서 봤을 때는 그 노인이 되면서 염증 반응이 오히려 항진되는 그런 요인이 코로나19에서도 또 적용되는 설명의 어떤 그 해답이 되지 않을까 이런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말씀드리면서 한 가지 좀 재밌는 얘기 하나 해드리면서 이제 이야기를 마치겠습니다. 여러분들 오늘 이제 주제가 면역 노화였는데요. 여러분들 면역이란 걸 떠나서 노화라는 현상이 생물학적으로 어떤 특성이 있는 건지 한번 생각해 본 적 있으세요? 이건 좀 면역학 얘기가 아닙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생물학 일반적인 얘기인데요. 우리 같은 이런 식의 어떤 굉장히 정교한 어떻게 보면 이런 기계와 같은 이러한 시스템을 가지게 된 거는 다 이 다윈이 주창한 진화의 산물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내가 잘 태어난 이후에 성장하고 또 그 다음에 나의 이세를 자손을 낳아서 그 자손들이 독립적인 생활을 할 때까지 키울 때 필요한 어떤 요소들은 아주 유리한 유전자가 다 선택이 된 거예요. 그래서 따지고 보면 그 이후 나의 자손이 독립하고 난 이후 그때 내가 건강하게 살고 더 오래오래 사는 그런 유전자들은 자연 선택이 선택할 진화적 압력이 전혀 없었습니다. 그 얘기는 뭐냐면은 다윈의 진화론은요, 우리가 우리의 이세를 독립적으로 이제 키우고 난, 독립 생활할 수 있게 키우고 난 다음에는 우리가 건강하게 살건 말건 우리가 오래 살건 말건 그거에 대해 진화론은 관심이 없다는 얘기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좀 제가 의인화해서 말씀을 드렸는데요. 그 얘기는 뭐냐 하면 이 노화는 이 생명체가 가지는 필연적인 숙명일 수도 있다. 이런 걸 말씀드리는데, 이 말씀을 드리는 거는 뭐 숙명론을 받아들이자는 게 아니고 우리가 이제 과학을 연구를 통해서 이런 노화도 어떻게 조금이라도 되돌릴 수 있을까, 지연시킬 수 있을까 연구를 하고는 있는데, 이런 면이 있는 좀 어떻게 보면 좀 흥미있는 또 하나의 연구 주제이기도 하다. 과학자 입장에서는요. 이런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이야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